뭐? 내가 임마, 내가 네 고조 할배뻘이다. 에?
잽인 것 같은데 뒷감당 우째 하려고 그럽니까? 마 이래 하입시다. 그런 부분까지 제가 단도리하고 키로당 350만원 받는 걸로 해가 협상 없이 물값의 반 우짤랍니까?
예, 마 그라입시다. 행배씨. 아이고, 이놈 봐라. 아이, 행배씨라 안 하나. 미안합니다. 아이, 참, 이 호칭을 어떻게 해야 되나. 참 애매하네. 지는 뭐 우찌 불러야 됩니까?
편하게 하이소, 편하게.
그러면 행배군?
편하게 최 사장이라 부르이소.
아, 예, 최 사장님. 근데 실례지만 그 의대 최십니까?
경주 최갑니다.
파는요?
충렬공파요.
네, 이럴 줄 알았다. 행배할 때 그 배자가 배자 돌림 아닙니까?
예.
경주 최씨 충렬공파 39대 손. 마, 내가 임마 그 고조 할배뻘이다. 어이? 경주 최씨 충렬공파 35대 손 현자 돌림. 어이? 아이, 최주임 와이카노 술 됐나? 고마해라. 많이 취했다. 아, 내 이럴 줄 알았다. 내가 이렇게 딱 봤을 때 이 대구박이 우리 집안 사람 같더라고. 이 골격도 그렇고. <laughs> 니 혹시 그 아버지 조남이 어째 되노?
최 무자 일자 되십니다.
아, 가만 보자. 최무일, 최무일, 최무일. 혹시 몇 년 전까지 참치배 타시던 분 아이가?
예.
이놈의 자식, 이놈의 자식아! 내가 네 아버지랑도 억수로 잘한다. 응? 아, 네 할배를 봤으면은 네 행동을 어찌해야 되노? 응? 네 할배를 봤으면은 절부터 해야 될 거 아이가? 네 퍼뜩 절 안 하나?
어이, 아이씨. 와, 일하러 와가 쓸데없는 소리 합니까?
마, 됐다. 고마해라.